최근 우리나라에서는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노인 우울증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노인 우울증의 원인과 증상, 예방 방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노인 우울증 증상은? 노인 우울증 대표적인 증상을 알려드리자면 기분 변화가 심해집니다. 그리고 식욕이 감소하거나 증가하기도 합니다. 불면증이나 과다 수면 등의 수면 장애가 나타나고 집중력과 기억력이 저하되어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기도 해요. 노인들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므로 주변 사람들의 관심과 관찰이 필요합니다. 노인 우울증 원인은? 우울증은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데 노인 우울증의 경우에는 노화로 인한 신체적 변화, 사회적 고립, 경제적 어려움, 배우자와의 사별 등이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 한국 사회에서 급속도로 진행되고 있는 고령화는 노인 우울증의 증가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체력이 떨어지고 사회적 역할이 줄어들며 이로 인해 소외감과 상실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노인 우울증 방치하면 치매가 온다. 실제로 노인 우울증과 치매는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두 질환 모두 뇌의 신경전달물질 불균형과 관련이 있으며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발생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여러 연구 결과에 따르면 노인 우울증 환자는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치매 발병 위험이 두 배 이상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울증으로 인해 인지 기능이 저하되고 기억력과 집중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노인 우울증을 적극적으로 치료하고 관리하는 것은 치매 예방에도 매우 중요합니다. 노인 우울증 예방 팁은? 첫째, 규칙적인 운동하기. 규칙적인 운동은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매우 좋습니다. 운동을 하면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기분이 좋아지며 수면의 질까지 향상됩니다. 하루 삼십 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을 권장합니다. 둘째, 균형 잡힌 식습관. 균형 잡힌 식습관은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하여 신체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 단백질이 풍부한 고기와 생선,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곡류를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충분한 수면. 충분한 수면은 신체와 정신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하루 일곱에서 여덟 시간의 수면을 권장하며 수면 환경을 편안하게 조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사회활동 참여. 친구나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거나 취미활동, 동호회 활동 등을 통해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우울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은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우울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명상, 요가, 스트레칭 등의 이완요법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노인 우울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노인 우울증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질환입니다. 하지만 적극적인 예방과 치료를 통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으니 오늘 알려드린 내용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